이든아,
어?
초등학생 되면 뭐 좋은 거 있어? 뭐?
롯데월드에서 놀이기구 다 탈 수 있어.
놀이기구?
Okay, boomer.
최이든이 드디어 초딩이 되기 직전에 하고 싶은 말들 조심히 건네보려고 했지만 6세가 막 지난 시점에 벌써 초딩? 허, 말도 안 돼.
아니야, 아빠. 난 이제 컸어. 이제 더 이상 애가 아니야. 혼자서 밥도 잘 먹고 혼자서 잠도 잘 자요. 난난난 뭐든 할 수 있어. 하하하 소리내서 웃어. 모두 다 너무나 반가워요. 이제부터 난 초딩 최이든. 난난난 뭐든 할 수 있어. 하하하 소리내서 웃어. 모두 다 너무나 반가워요. 이제부터 난 초딩 최이든.
우리는 최부자 앞으로 가보자. 힙합에 취해보자. 신나는 비트 에에에 가사를 써보자. 솔직한 맘으로 어디든 함께해 끝까지 가보자. 예전부터 이든이가 되고 싶었던 것들, 갑옷 게임 개발자, 무인 편의점 사장, That's okay 굳이 꼭 해야 하는 것들을 정해놓지는 않아도 돼. 초등학교를 들어가 바뀌어 진짜로 101번도 넘게 바뀌어. 일단은 한 학기 동안 즐겁게 보내기부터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노는 것부터.
난난난 뭐든 할 수 있어. 하하하 소리내서 웃어. 모두 다 너무나 반가워요. 이제부터 난 초딩 최이든. 난난난 뭐든 할 수 있어. 하하하 소리내서 웃어. 모두 다 너무나 반가워요. 이제부터 난 초딩 최이든.
우리는 최부자 앞으로 가보자. 힙합에 취해보자. 신나는 비트 에에에 가사를 써보자. 솔직한 맘으로 어디든 함께해 끝까지 가보자. 2018년 10월 20일 놀라운 법칙에 이든이 탄생일 짠듯이 아빠 생일 내 영혼 깃든 얘기 시등본에 적힌 구구단을 외워보기 8일에 18 01은 10 02가 20 정확히 좌우가 뒤집히는 마법 도대체 말이 되니 계획하라고 해도 힘든 이건 바로 운명.
이든아, 근데 너 진짜 혼자 잠도 자고 혼자 밥도 다 먹을 수 있어?
응?
귀신 안 무서워?
나는 귀신이 안 무섭고 엄마가 무서워.
엄마가 왜?
엄마가.
맨날 그래?
어.